다음 달에 선고를 앞두고 있는 이 대북 송금 사건의 이화영이 현재 15년 구형을 받고 7년 이상 선고를 받게 되면 이재명은 100% 구속 수사를 피할 수 없는 상태에서 검찰과 이재명의 입장이 완전히 180도 바뀌어버렸다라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마치 자신이 대통령이나 된 듯이 국회를 장악하고 삼권 분립과 헌법을 파괴시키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고 자빠졌는데요. 다음 달에 선고를 앞두고 있는 이 대북 송금 사건의 이화영이 현재 15년 구형을 받고 50% 이상 감형을 하더라도 7년 이상 선고를 받게 되면 이재명은 100% 구속 수사를 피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장시호의 녹취 파일이 지금 터지고 폭로가 되면서 검찰과 이재명의 입장이 완전히 180도 바뀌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저 역시도 검찰에서 연호회를 시키고 술을 먹여서 회유 압박을 했겠어? 이화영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러면서 이재명과 이화영을 비판했었는데요. 이런 상황을 완전히 180도로 엎어치기를 해놓은 인간이 바로 장시호라는 겁니다. 장시호의 녹취록을 들어보시면 당시 특검에서 피의자 신문에 장시호 본인에게 탕수육을 이빠이 한동훈이 시켜줬다고 말을 한 것이 터지면서 이재명이 지금 잽싸게 최고위원회를 열고 장시호의 녹취 파일을 공개를 하면서 검찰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이걸로 정권과 충분한 딜을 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건지 어제 윤석열의 장모 최은순 씨가 아시다시피 지난 7월 잔고 증명서를 위조한 혐의, 그리고 정치자금 6억, 뇌물 7천여만 원을 받아먹어가지고 구속됐던 사람을 지금 가석방 결정을 내버렸어요. 자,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 두 번째 아닙니까? 그런데 이상한 건 민주당이 난리 부르스를 쳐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조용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재명이 왼팔이죠. 오른팔은 정진상, 정진상은 진작에 보석으로 기어나왔고 왼팔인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도 보석을 인용해버렸다라는 거예요. 같은 시기에. 자, 김용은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 등과 공모해서 불법 정치자금 8억 4,700만 원을 받고 대장동 사업 편의 제공의 대가로 1억 9천만 원을 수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었는데요. 구속 기소된 김용 전 부원장은 1심 재판 중이던 지난해 5월 보석으로 또 석방이 됐었지만 1심에서 징역 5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된 바가 있는 인간입니다. 법정 구속을 왜 시킵니까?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있으면 바로 그냥 법정에서 구속을 시켜버리잖아요. 그렇게 법정 구속이 됐다라는 거는 1심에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해서 김용을 법정 구속을 시켰는데 이번에 보석을 인용할 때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고, 도주의 우려가 없다, 이렇게 풀어준 겁니다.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정상적이지 못하죠. 아무튼 윤석열의 장모 최은순과 이재명의 최측근인 김용이 한꺼번에 풀려나는데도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양당에서 조용하다라는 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다른 건 몰라도 윤석열과 이재명의 이 더러운 거래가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협치가 아니고 그건 싹 다 무산되고 으르렁 으르렁 되면서 요거요. 이런 범죄 의혹들을 지들끼리 딜치는 협치는 더럽게 잘해요. 이것도 우연입니까? 자, 그런데 이것보다 더 심각한 건 다음 달 이화영 부지사가 대북 송금 관련으로 현재 15년 구형을 받았다고 했죠. 그래서 절반을 싹둑 할인해준다 하더라도 7년 이상의 선고가 6월 안으로 날 판인데, 이때 장시호의 녹취 파일이 폭로가 되면서 이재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천군만마를 얻은 것 이상으로 검찰을 압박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게 제가 봤을 때 과연 우연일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시기적으로. 그런데 뉴탐사라는 곳에도 녹취 파일을 터뜨리기 이전에 다른 매체에서도 이미 장시호와 인터뷰, 더 나아가서 불륜남으로 알려져 있던 장시호의 담당 검사 이 김영철과의 인터뷰까지 이미 확보가 돼 있었다라는 걸 봤을 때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 아무튼 장시호의 녹취 파일이 폭로가 되고 바로 다음날 이재명은 국회 최고위원을 열고 검찰을 강도 높게 비판을 했었는데요. 이재명 입장에서 봤을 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검찰 개혁을 해서 웃기고 자빠졌어요. 이화영의 연호 사건과 요건 뭐 다음 달 선고기 때문에 지가 바로 구속이 돼서 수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건이죠. 똥줄이 타는 거예요. 장시호의 탕수육 이빠이 한동훈이 그렇게 많이 사줬다라는, 그리고 검사와의 불륜. 솔직히 이재명이 그동안 마음만 먹었다면요, 윤석열과 한동훈의 특검에서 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구속시킬 때 조작 날조들만 폭로해서도 진작에 갔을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몰라서 조동아리를 꾹 닫고 있었겠습니까? 절대로 아니죠. 진실이 싹 다 밝혀진 상태, 또 자신에 대한 체포동의안 가결 당시에도 검찰 특검의 비리들을 절대로 말하지 않고 빌빌대오다가 이번에 장시호의 녹취 파일이 공개되면서 누가 보더라도 한동훈과 윤석열을 세트로 보낼 수 있는 상황이 또다시 벌어졌는데도 이자는 절대 본질적인 것은 입을 꾹 쳐닫고 있으면서 자신의 유리한 검찰 압박용 불륜과 장시호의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한동훈이 이제 탕수육 이빠이 시켜준 것만 핀셋으로 쪽 집어서 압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이재명 자신도 탄핵 당시에 최대 수혜자이기 때문에 본질은 건드리지 않으면서 자신이 현재 처한 대북 송금 관련 재판, 이 압박으로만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달 이화영에 대한 중형이 확정이 돼버리면 자신도 구속수사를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나름 변호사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잔머리를 굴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속수사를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재명 본인에게 유리한 것만 쪽집게처럼 딱 집어서 검찰을 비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 또 22대 총선에서 윤석열을 끌어내려달라고 표를 던졌던 분들 잘 들어보세요. 이재명이나 조국이 지금 당신들에게 공약했던 것들을 지키고 있습니까? 특히 이재명이 하는 짓을 한번 보시라고요. 윤석열과 한동훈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에 얼마나 많은 조작들을 했고 제 방송에 수백 개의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이 싹 다 밝혀졌는데도 불구하고 입을 굳게 다물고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윤석열과 한동훈에게 치명적이라는 걸 알면서도 이런 행태를 보인다라는 건 자신도 탄핵 정국 때 캥기는 게 많다는 이야기도 되지만 이런 엄청난 진실이 밝혀지면 자신도 무사하지 못할 거라는 이야기도 되는 겁니다. 플러스로 기회를 봐서 윤석열의 약점을 틀어쥐고 나 지금 다 알고 있는데 이건 말 안 하고 있잖아. 너도 알고 있잖아. 요거 것만 핀셋으로 꼽아서 할 테니까 요거 막아줘. 그리고 윤석열의 약점을 딱 틀어쥐고 자신의 범죄와 앞으로 딜을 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목에 칼이 들어와도 체포동의안이 들어와도 말을 못해왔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 장시호와 김영철이라는 검사놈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녹취록이 폭로가 되자 곧바로 최고위원회를 열고 검찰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이건 누가 보더라도 윤석열을 직접 겨냥하지 않더라도, 즉 히든 카드로 남겨놓고 일단 자신이 연루되어 있는 대북 송금 사건이 다음 달 선고가 나니까 정권과 딜을 치기 위해서 꼼수를 부리고 있다. 나 혼자 산다 이재명. 아이고, 싱크로율이 100%입니다.